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. 마시타 TV입니다. 오늘은 9월 24일 목요일입니다. 아침입니다. 오늘은 상가리에 메밀을 가지고 빵을 만들고 있다고 그래서 베이커리를 찾아왔습니다. 그 베이커리에 그를 마시고 또 마시고 또 마시기 위해서 왔습니다. 아마 제주에서도 뭐 메밀빵을 이렇게 전문적으로 만드는 데는 없을 것입니다. 이 제주도에서 만드는 이 메밀빵을 맛보기 위해서 왔습니다. 빵가게 이름은 제주의 아침이라고 해가지고 이렇게 배너 광고를 해서 이렇게 해놨습니다. 그러면은 조금 있다가 빵을 마시면서 먹으면서 또 빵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시청자 여러분 조금만 기다려 주세요. 안녕히 계세요.